이현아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24살, 165cm, 올해 전적이 화려합니다.
네.
대축전 무궁화급 1위, 그리고 대장사 씨름대회와 구례 여자천하장사대회 무궁화급 3위에 두 번이나 오른 바 있는 이현아 선수.
그렇죠. 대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홍사빠 경기도의 장소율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첫 번째 출전했던 장소연 선수와 똑같이 생긴 쌍둥이 언니입니다.
예.
장소율 선수. 자, 쌍둥이 선수가 나란히 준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예.
자, 경기도 교육감기 2023년도에 1위, 그리고 올해 경기도 씨름왕 무궁화급 2위, 전국 동호인대회 무궁화급 2위. 전적이 역시 화려해요.
자, 두 선수 모두 저력이 어마어마한 선수들 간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성안중학교 2학년에 역시 재학 중이고요.
네.
자, 이런 경우도 흔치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쌍둥이 동생과 언니가 나란히 준결승전에 올라왔고, 만약에 여기서 홍사빠 장소율 선수가 이기게 된다면 이 쌍둥이 자매들 간의 결승전 경기가 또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진짜 언니를 가리는 싸움이 되겠군요.
네. 하지만 상대는 아주 노련한 이현아 선수, 올해로 6년 차에 접어든 선수예요.
예. 청사빠 이현아 선수가 24살이고요. 홍사빠 장소율 선수가 15살입니다. 자, 대학교 3학년 학생과 중학교 2학년 학생의 맞대결.
자,
자, 첫 번째 판
현재 대구보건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이현아 선수입니다.
출발!
자, 시작됐고요.
자, 멈춰 있습니다.
자, 서로 탐색전 흔들어보는데 밭다리 기술!
자, 흔들어보죠. 자, 밭다리! 깔끔하게 성공시키는 이현아 선수입니다.
자, 역시 저력이 있습니다. 노련한 이현아 선수.
그렇죠.
좌우로 슬쩍 흔들어 보다가 밭다리 걸기로 크게 한판 이겼습니다.
자, 정말 능숙함을 보여줬습니다.
네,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보다가 밭다리 기술 들어갔죠. 아, 정말 크게 이겼어요. 이거 뭐 유도로 치자면 거의 한판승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자, 상대를 한 차례 흔들어 본 이후에 곧바로 밭다리를 완벽하게 성공시켰던 이현아 선수입니다.
네. 아, 좌우로 살짝 흔들어 보면서 이제 탐색 끝난 후에 바로 밭다리 기술. 멋졌습니다.
예. 자, 일단 첫 번째 판은 이현아 선수가 가져왔고요.
네.
자, 여기서 장소율 선수의 상태가 약간은 좋지 않아 보이죠.
아, 지금 좀 산소를 좀 네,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삿바 싸움을 하다 보면 숨쉬기가 약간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숨쉬기도 어렵고 살짝 어지러울 수도 있거든요.
예.
네.
이게 목 부분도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자, 어린 선수들이 감당하기에는 약간은 버거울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장소율 선수가 체크를 받고 있고요.
자, 이렇게 괜찮다는 신호를 받고 이제 본인도 괜찮다고 하죠.
아, 또 이게 굉장히 크게 좀 넘어졌어요.
예.
이번에 장소율 선수 충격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홍사빠 장소율 선수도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밀어치기를 잘하는 선수인데 노련한 이현아 선수가 그 방향을 딱 막으면서 밭다리를
자, 이렇게 첫 번째 판은 이현아 선수가 가져왔고요. 자, 컨디션이 좋지는 않아 보이는 장소율 선수가 두 번째
네.
제압을
판을 가져와야만 합니다.
자, 먼저 경기를 마친 장서윤 선수죠. 동생입니다. 언니의 경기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사실 이게 중학교 2학년이면 어린 나이 아닙니까?
예, 정말 어린 나이입니다.
15살. 이 전국대회 이 무게를 사실 견뎌내기가 쉽지 않아요. 이 자체만으로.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또 이현아 선수 같이 강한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장소율 선수 많이 힘들 텐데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의 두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 출발! 자, 다시 한번 멈춰 있습니다.
자, 탐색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요.
자, 쉽사리 움직이지 않는 두 선수. 자, 빙글 돕니다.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버텨냈고요. 그러나 자, 여기서 장소율 선수의 승리를
하지만 이번에는 장소율의 승.
이현아 선수의 중심을
판정합니다. 자, 거의 동시에 넘어졌다고 봤는데
네, 이번에는 밭다리 기술이 들어왔는데 밭다리 기술에 대한 피하는 동작, 장소율의 반응 속도가 조금 빨랐어요.
선수가 밀어치기로 두 번째 판 기회를 잡아냅니다. 1대1.
예.
이번에도 똑같이 돌면서 밀다가 밭다리 기술을 한번 시도해보죠.
회전하면서 힘의 방향을 흔들던 노련미를 보여줬던 이현아
이현아
예.
선수인데요.
선수가 밭다리가 들어갔는데 완벽하게 안 걸렸어요.
그 과정에서
자, 이렇게 또 와, 손을 먼저
손을 먼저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네.
시도해봤지만 배치기를 당하고 맙니다.
짚었군요. 자, 이현아 선수가 왼손을 먼저 땅바닥에 닿으면서
자, 양 선수 1대1인 가운데 세 번째 판.
네.
이렇게 장소율 선수가 1대1 동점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이번 2025 전국 씨름왕 선발대회는 이 장서윤, 장소율, 이 쌍둥이 자매, 야, 정말 이 대단한 기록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자, 일단 동생이 기다리고 있고요.
자, 동생은 누구를 원할까요? 결승전에서 쌍둥이 언니가 올라와서 언니를 이기고 씨름왕이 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언니를 이기면 이제 본인이 언니를 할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laughs> 씨름으로 이제 언니가 결정되는 건가요?
<laughs> 예. 그럼 이제 언니라고 불러야죠.
네.
자, 이현아 선수도 첫 번째 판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참 노련한 선수입니다.
네.
자, 1대1 동점 상황이 됐고요. 청사빠 이현아와 홍사빠 장소율의 세 번째 판입니다. 두 선수의 세 번째 판 출발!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이현아 이제 밭다리 가기가 좀 부담돼요.
자, 다시 한번 멈춰 있습니다. 자, 탐색전. 자, 쉽사리 움직이지 않죠?
장소율도 밭다리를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흔들어 봅니다. 자, 버텼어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자, 이게 씨름왕 선발대회 역사상 이제 최초의 쌍둥이 자매간의 씨름왕 타이틀을 걸어놓은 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
이야, 엄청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언니와 동생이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아, 이런 일이 또 일어나네요.
자, 정말 컨디션이 좋지 않아 보였는데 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야, 대학교 3학년 아주 언니를 부담도 됐을 텐데, 아, 이렇게 또 쌍둥이 자매간의 자, 경기가 성사가 되네요.
예.
네.
자, 진짜 예.
형제간의 경기도 보기 힘든데 이 씨름왕 대회, 생활체육대회의 피날레를 장식할 이 씨름왕 대회 무궁화급 결승전에서 와, 장서윤, 장소율 쌍둥이 자매 결승전 경기가 성사가 됐습니다.
잠시 후면 진짜 언니를 가리는 경기가 펼쳐지게.
아, 네. <laughs>